아따, 이 학교는 좀 와일드한 피처들이 많네. 무서운 피처들이 많아. 일단 약점 알았고, 변화구 컨트롤 없고.
요 스타일은 고치기가 힘. 예. 선생님 지금 자 와인드업 하잖아. 자, 플레이트 이래 밟고 있지. 던질 때 어떻게 밟는 줄 알아?
뒤꿈치가 나오면서.
맞지. 나오지. 자, 이렇게 되면 우리는 저쪽으로 힘을 써줘야 되는데 지금 어디다가 힘을 써주려고 하고 있어. 지금 저기다가 힘을 써주려고 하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계속 옆으로 돌잖아. 밟았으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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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야 되는데 여기서 그 전부터 막 안 써도 돼. 힘들잖아. 오래 못 던져. 여기서만.
뭐, 100개 던지는데, 야, 10개 입지. 땀이 임마, 봐라, 임마. 힘 다 쓰니까, 자스가. 힘 다 쓰라고 왕복한 건다.